요 이집트에서 인사드립니다. 송 유니버스의 송입니다. 제 숙소 주변을 검색하니까 맛집이 많더라고요. 그에 식당이 많은데 이집트 음식들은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맛은 어떤지 한번 보려고 하는데 저번에 중국에서 스트리트 미식 투어를 했었단 말이죠. 그 느낌으로 제가 먹어보면서 제 주관적인 평가 음식에 대한 한번 순위를 매겨보는 그런 재미난 시간도 가져보면 좋지 않을까. 그럼 l e t 역시 아, 시내에서다 정신이 없어 다음 상황이 됐줄알 아... 이게 뭐야? 대박 아... 바로 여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11번, 1코샤1 건물 1 4가요 코샬리이마파는전문점 우자마자 방송사가 벌써 촬영을. 유명한 맛집이 안나옵다 a 아, s 라 a l a 사람이 많네 라이프 다감사아니스테사 아니요 t i 요 l I'm still. i 하 s t i 층까지가 s 그래 l l I'm s t 까 l l I'm still. I'm still. I'm still. I'm still. I'm s 아 i l l I'm still. 아 m still. i 리 still. I'm 원코리코

They don't touch please oh, I can't have okay oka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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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negar. Garlic okay. sauce. Vinegar. Salt. Spicy sauce. Tomato sauce. Little. 3 to 1. 3 Yeah. Mix yeah. and vinegar. Oh. oh. And salt, salt. Yeah. Little salt. Spicy. spicy. It's good <laughs> The mix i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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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펙트. 어. 데즈 인스 양파 양파 언 아니요. 라이 아니요. 치킨. 치킨. 잘 먹어. 엔조이 브로. 감사합니다. 부. 감사합니다. 어. 어. 뭐야, 마카로니인가 이거? 마카로니라고 하네 마카로니 들어 있는 것 같고. 보기에는 약간 그 <laughs> 잡다한 거다 섞은 느낌인데? 자, 먹어러 나가겠습니다. 음, 왜 음. 맛있지? 약간 토마토 소스에다가 밥끼벼 먹는 느낌인데? 음. 식감이 이상한 것도 없고, 향도 그래도 세게 안 나고, 식감이 되게 다양해서 좋습니다. 튀긴 거, 바삭한 것도 들어있고 말랑한 것도 들어있고, 고무 른거라는 것도 들어있고, 레지자, 레지자, 음~ 레지넘버지 넘버, 넘버 레지자, 레지자, 레 e 자레지 n e 뭐? 진짜 이렇넘버 와. 넘어와 이게 뭐야? 아, 직도 뒤에 계 줘? 그래서 다 찍고 있는 건가? 음... 그건 좀 근데. 거가 다음 음식 먹어야 되는데 다른데 가서 먼저 먹어야 되는데 이거 너무 배부른데? Yes, yes, yes. yes. Can I take a b i t from you? 아, 인터뷰, yeah, y e 이리 파는 왜? 어. Uh, is it, my mouth, me? Yeah. yeah, yeah, yeah. first time to visit Egypt? Yeah, first time, first time. Did you eat kosher before? Oh, no, first time, first time. Do you recommend it for your friends? Oh, of cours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Oh, have 여기 토사리 가게에서 아이스푸딩이라는 이집트 또 간식을 팔아요 그 음, 그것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스푸딩 어, 로즈빌 라반이라고 하면 로즈빌 라반쌀 우유푸딩이라고 하네요 지적하면은 쌀 우유푸딩 안에 쌀이 들어가 있고요. 우유로 이렇게 꾸덕하게 만들어서 푸딩을 만드는 거라고 하는데, 약간 간식처럼 먹는 것 같아요. 캐나만. 캐나만. 오케이. 캐나만. Let's go. l e t 레포트. 이거 이 디저트? 디저 디저트. not meal. yeah. 디저트. Yeah, right. 아, 아, 시나몬 가루도 시나몬 가루도 뿌려주셨어. 시나몬 가루도. 먹어자. 보 여기는 약간 더티 플레이트인가? 여기까지 다 해주셨는데. 음. 야, 이거. 재밌다 이거. 봐. 일단은 안이 되게 차가워요. 차갑고. 차가워. 이거 느낌이 약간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내가 먹어보지 못한 맛이어가지고 설명이 안 되네. 연유 뿌린 느낌? 나위에다가 연유 뿌리고 시나몬 가루랑 해서 먹는 느낌? 호불호가 좀 다닐 것 같은데 저는 두유나 이런 고소한 거 유제품을 좋아해가지고 거부감이 없는데 근데 돈 주고 사먹지진 않았어요. 더그 많은 맛있는 디저트이기 때문에. 그냥 경험 한 번쯤은 경험해볼 만한 맛. 다음 어치즈? Uh, 95. 진짜 해자다 해자. 혜자. 이집트 물가 최고다. 그리고 여기 연예인들인가? 연예인들이 이렇게 많이 온거 같아. 맛집 국물. 연예인 사진 붙어있음. 오오야 츠메시이야잘 되는 이유가 있어 와와 엑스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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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와츠메식까지잘 되는 이유가 있어 잘 되는 데 이유가 있어 맛집되데 이유가 있다 다음은 코프타 코프타라는 걸 먹으러 갑니다 코프타 약간 떡갈비 같은 음식인데. 어 그게 또 이집트에서 유명하다 그래서 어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도 시장거리가 있네. <목소리도> <목소리도>

What <oczywiście> like uh. uh uh What's the country? I'm ah, in ah, I mean Korea. So, so big Big not a boss? Big boss. Big boss. Two big boss. Two. Three. Big, big boss. Big Big boss.

소스 소스 인가？토마토 랑 오이 랑 이런 피클 인니 피클 몰로키아 래요. 몰로키아 몰로키아 입. 마늘, 고수 육수와 함께 끓을 그아 이게 스푸거나스쿠 사... 수프. 이집트에서 매우 인기 있는 전통 요리입니다. 고수 들어가는 것 같고, 약간 진짜 한 번도 한 번도 맛보지 않은 그런 맛이다. 그런 음. 이게 다 그래서 0 0원 정도. 진짜 떡아수맛 엄청 짧다는데, 짧지 그렇게 짧지도 않네. 컵차 밑에 있는, 이거, 고수 같긴 한데. 고수가 아닌데? 아무튼 되게 쓴맛이 나는 야채가. 쓴맛이? 음. 그런 야채 쓴맛이 나는 것 같아 이클은 그냥 티클만. 지금 얘만 먹으니까 짜긴 하네 그럴 때 토마토 하나 약간 매콤한데? 반은 안돼 있는데 약간 매콤해요 제 매운 거 했더니 양파에 약간 아린 맛이 나네요 빵 맛에 대해서 설명해 주자면 아무 맛도 없습니다 진짜 밥 대신 먹으라고 만든 그 누군지 느낌이 빵. 까 혼자 한 커터스푼이 딱 맞아요 하프스푼이 너무 많고 커터스푼이 딱이에요 와 진짜 손님이 계속 오네옵 지금 7시 7시 반인데 밖에 혼자사람실도많아 이집트 전통 요리 1.5개 리 진짜 못먹 <목소리가> 배고프다. 진짜 다 제가 중국 여행 갔다 는데 배운 게 하나 있어 남겨야 만드신 분이 내가 적게 만들지 않았구나라고 생각을 한대요. 그런 문화가 있대. 어쩔, 어쩔 수 없이 남겨야겠다. 2 0 220 Only cash? 오늘 이렇게 하시오, 오니다 오, 아주 이거니잘 먹었다, 잘 먹었어. 어, 이 빵, 이 빵. 이 빵이 많이 밥처럼 먹는 거네. 주식처럼 먹는 거네. 아직 먹을 게 많이 남았는데, 일단, 오늘 여기까지 먹어야 될것 같아요. 아, 쿠자 쿠샤리가 포샷, 1,800원인데, 와, 1,800원. 대단하 대단해. 자, 코샤르를 1위로 뽑겠습니다. 어, 가성비가 미쳤어. 여기 고기 2위. 고기가 2위. 그리고 쌀 푸딩이 3위. 하겠습니다 현재까지. 오, 아침에 쌀쌀하네. 아침에 쌀쌀하다, 이집트. 지금 체감상한 20도 아니면 16도 되는 것 같은데요? 아침 식사로 펠라펠이란걸 먹어볼 거예요. 펠라펠. 누에콩으로 이제 완자를 빚어서 튀긴 음식이거든요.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라펠. 팔라펠. 두 팔라펠. 두. 들어오라는데요, 갑자기. A little, bit, a little 샌드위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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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서아팔라펠2 2 샌드위치? 샌드위치 샌드위치 5원 5원 아아 5 50? 50? 아아 여기 먹을 수있 백 카페, 티 카페, 파티, 리햅, 리햅, 콜티, 콜티, 티 애완티, 와운티, 와운티, 와운티. 고기만 주셨는데? 파티는 이렇게 야채를 넣어 주거든요? 야채? <laughs> 야채를 안 넣어 주셨는데? 티 티티티 어티 슈가! 아 슈가! 따뜻한 티를! 따뜻한 티를 주셨네요 홍차인 것 같아요 홍차! 홍차입니 홍차! 어떡하어 <laughs> 빵은 아까 그 직접 만든 빵 거기서 나온 거고요. 이게 팔라프인데 아까 그 누에콩으로 완자를 빚어서 튀긴 음식입니다. 누에콩콩 튀긴 음식. 근데 나 아직 먹지도 않았는데. 샌드치 위 직접 제주에서. 안에는 음. 반전으로 초록초록하게야 이거 맛있다 팔라펠. 약간 전 맛나는데. 약간 야채전 느낌. 이펠라펠이 깍도록 해가지고 담백한 이 빵과 잘 어울립니다. 영어가 아예 안되시니까 주문하기가 좀 힘들긴 하다. 메뉴판도 없기도 하고, 옆에 경찰분들도 이거 아침에 드시고 계시네요. 아침 식사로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이 빵이 너무 많이 남았는데요? 아, 아선물 알리쿰. 두유 리코멘. 레프트. 아, 아이 플래 아더, 아더. 두유 메이크 샌드위치? 원? 라이크 디스. 야, 야, 라이크 디스. 이집트 스타일. 이집트 스타일. 이해해? 이집트 스타일. 이집트 스타일로 만들어 주세요. 로 아랍어로 번역해 줘. 뎀비아테르. 어, 어, 하우 머치? 뎀비아테 10? 10? 예 이집트 타일로 만들어달라고 했는데 뚝딱 만들어주셨어요 이렇게 진작에 만들어달라고 했어 거야 감자튀김 넣고 토마토 넣고 왜 토핑이 더 많아졌는데 왜더싸지아 빵이 빵좀 비싼가? 그냥 먹어봐야겠다 아 빵이 아직 많이 남아있어가지고 아 감자튀김이 엄청 짭조름하다 감자튀김 살짝 먹었는데 엄청 짭조름하네. 음. 사실, 토마토가 들어가니까 샌드위치 느낌이 많이 나네요. 사실, 그냥 팔라페이랑 먹을 때 몰랐는데, 이런 야채, 감자튀김이 들어가니까 맛이 좀더 풍부해지고, 더 샌드위치 같아졌어. 지금 고기가 안 들어가서 아침에 먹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감자튀김 만들 때 동물성 지방이 들어갔는지 모르겠지만, 고기가 안 들어가서. 나름 채식 어잘 아, 먹었다 아, 아침 식사로 든든한데요 진짜 이거 한끼 먹고 가면 식장 생활 잘할수 있을 것 같은데 how much 10? <laughs> 라필이랑 가격이 비슷 <비슷하다>. 직구라직구라 <놀람> 쭈꾸랑, 쭈꾸 어, 한 2,000원 정도에 지금 배부르게 한끼 먹은 겁니다. 와, 아, 괜찮네. 마지막으로 가볼 그 이집트 음식점은요. 하와 우시를 파는 어, 음식점입니다. 어, 근데 지금 시간이 없어서 4시 50분 비행기인데 지금 이집트 피라미드 갔다 오니까 1시 12분이 돼버렸어요 테이크아웃 해서 가면서 먹어야 될것 같아요. 가면서. 하우스시라는 이집트식 고기 파이가 있대요. 이집트 이제 전통 요리인데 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입니다. 여기 하우스시를파는 맛집. 뭐야. 안녕하나 어, 아슬람 알라이쿰. 오픈나? 오픈 오픈나? 도착자와 어, 하우스시. هواوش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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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ايوه هاوشي 1 1 1 5 دقائق اه اه ونشتغل الناس تصلي الله اكبر اه 1 person 1 person هاوشي 1 تمام ماشي خلاص يوقف معانا هنا لغايه ما هي ماشي تسوى وهنجيب لك ال هاوشي 1 How long does it take minutes how long كل عارف اللي بيترجم 어.. 글블기를는 타기가 안 되겠다. 아 아, sorry. I have to go to airport. روح م ش و 아. d o n t work. 아, okay, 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지금 뭐야? 휴식 시간인가 봐요. 어. 기도하는 시간인가? 지금 1시 17분인데 종업원이 없어가지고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일단 공항에 가서 그냥 가야겠다. <목소리>